안녕하십니까, 울산 백벵에돔입니다. 이야, 오늘은 낚시하기 참 좋은데 오늘은 예, 오늘은 운동 자전거 타러 왔습니다. 자전거 타고, 이야, 이래 되네요. 정자에서 출발해서 예, 조정까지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와, 됩니다. 예, 오늘 같이 가기로 한 지인이 오늘 어디 또 뭐 다리가 아프니 뭐 아프니 이래 뭐 뭐 무룡산 올라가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도저히 제가 안 돼가, 제가 이제 초보인데 자전거는 이제 며칠 안 됐는데 지금부터 이래 높은 산 이런 데 올라가면 퍼집니다. 체력도 없고, 자전, 자전거도 한 이십 년 전, 전에 한번 타보고 지금 처음 타보는 겁니다. 이래. 와, 되네요. 예. 근데 경치는 좋습니다. 어, 날씨도 좋고. 이야, 살아있네, 살아있어. 이야, 쫙 타고 갑니다. 어, 자전거 딱 어제 고쳤는데, 일주일 전에 차 샀는데 체인이, 체인이 아니고 뒤에가 잘못 쪼아가지고 어제 고쳐가지고 오늘 처음 나왔습니다. 예, 낚시는 오늘 못하고요. 제가 오늘 오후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못합니다. 못하고 이래 자전거 오늘 자전거 한번 타러 왔습니다. 와, 다리가 막 끊길라 합니다. 이제 오르막이 조금 올라갑니다. 으아, 장난입니다. 참 이런 정신력으로 이래 자전거 와 타시는 분들 참 대단합니다. 진짜. 이야, 살아있네, 살아있어. 아주 좋아. 이야, 이건 이제 우가포입니다. 정자 지나가지고 이제 평지 우가포, 우가포로 왔는데 뭐 영 그래요. 예, 오늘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평일이라서. 예, 주말 같으면 뭐 사람들 많을 건데 그래요. 야, 장난입니다, 장난이라.
우가포 우가 우가 우가포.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됩니다. 밑으로 내려갔다가는 막 어, 올라올 때 내 같은 사람 올라올 때 시급합니다. 시급해. 시급도 겁다 아닙니다. 아이고, 입술이 바사바사 마릅니다. 야, 참 자전거 이거 하체는 억수 좋아지겠네요. 예, 살이 살이 좀 빠진다 그동안은 뭐 빠지겠습니까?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야, 오늘 메르시 배들이 많이 있네요. 예, 어, 잘 나옵니다. 지금 몇 명 정자에서 확 나오네요. 이제 사람 메르시 배들이. 야, 경치는 좋습니다. 이야, 자, 들어갑니다. 자, 이야, 어, 하체가 막 아주 좋아. 예, 오르막 올라갑니다. 이제. 와, 참 나도 처음 탈 때는 이래 빡시게 타면 안 된다던데, 몸살 난다던데, 그거 모르겠지요. 어떻게 할지. 아, 운동 좀 해보겠습니다. 이제 살 좀 빼겠습니다. 한 목표가 오월달까지 목표가 팔십, 팔십팔 킬로그램, 팔십일 킬로그램. 아이고, 오르막입니다. 으, 예, 으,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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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다시 저 촬영하겠습니다. 야, 도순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 초보라 가지고. 예, 다시 또 촬영하겠습니다.